음, 이거 찍어 먹어. 이거 닭 한 마리 그 양념 그 내가 다 넣는 거야. 이거 여기다 찍어 먹어. 닭 한 마리 청양념 하면은 찍어 잡숴봐. 양파 이것도 같이 적셔갖고 갖고 와서 먹어. 예?
음.
아, 잡숴. 일하러 욕보니까.
음.
일할 때 힘든 게 많이 잡숴 형님.
오케이.
안 짜. 많이 찍어서 해, 형님. 안 짜. 먹어봐요. 안 짜.
음.
어찌?
괜찮아. 좋아.
응. 응. 딱 잡고 찍어서 찍는 거 말 한번 해고 다 찍어서 그냥 그대로. 보자. 심한 일개.
이렇게 이 상태로 돼?
음, 그대로 하면 돼. 응.
이거 지금은 괜찮아?
응. 옆모습만 나오네.
응?
옆모습만 나왔어.
옆모습은 괜찮아.